우리 예수 참 잘 믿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지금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코로나로 하는 이런 전대미문의 사건 때문에 온 세계가 지금 몸살을 앓고, 특별히 우리나라도 굉장한 그런 타격을 입는 가운데 제일 큰 타격을 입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 그리고 교회 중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저 이 영상 예배를 한번 접해본 이런 사람들은 거기에 지금 빠져가지고 교회를 돌아오지 않고 어, 그저 그러다가 그저 흘러나가는 이런 사람 되고 있습니다. 정말 알곡을 고르는 이런 시대에 예수 잘 믿어야 되는 시대가 되어졌는데, 어디 가든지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딱 붙어서 신앙생활 잘해서 어, 죽정이 되지 말고 알곡 되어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이십삼 장, <clears throat> 이십삼 장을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읽고 있는데, 앞부분에 있어서는 첫 세 용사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용사의 활동이 나오다가 또 두 번째 세 용사의 이름까지 지금 <clears throat> 거명되어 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첫 세 용사가 누굽니까? 요셉 바세벨이고 엘르아살 삼마, 이 세 사람이 이 다윗의 왕국의 가장 중요한 첫 세 사람 중에 세 사람이죠. 그 다음에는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읽었던 이 둘째 세 사람, 이게 요압의 동생 아비새, 또 브나야, 또 무명한 사람, 이렇게 지금 소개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그 특징이 뭐겠습니까? 이게 보면 아비새가 창으로 삼백 명을 죽였다. 그리고 브나야가 용맹해서 모압 사람 아리엘 아들 두 사람을 죽였다. 사자를 그저 쳐 죽였다. 그리고 또 창을 들고 오는 애굽 사람을 갖다가 상대하여서 막대기로 죽였다. 이런 대단한 이런 전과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제 아침에 여러분들 살펴보았지만은 그 전의 사건이 뭔가 하면, 이 사람들의 전체적인 이 잘못 해석하면 앞에 첫 번째 세 사람이 했던 어, 일들처럼 느껴져요. 그런데 가만히 바라보면 그, 어, 그 베들레헴의 우물물을 떠온 사람이 첫 번째 세 사람이 아니고 두 번째 세 사람이 했던 그런 일들입니다. 어제, 어제 아침에 여러분들 살펴본 것처럼 다윗의 고향이 베들레헴 아닙니까? 베들레헴, 여러분들 이스라엘 나라의 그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저 뭐 어, 바깥에 서 있을 수 없는 이런 어, 그 날씨인데 거기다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갑옷을 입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어, 몸에 땀이 흐르고 덥겠습니까? 자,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 우리 저 고향에 있는 그 어, 시원한 물 한 번, 물 한 방울 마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또 그 말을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이, 어, 저 베들레, 베들레헴을 점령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물을 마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말도 되어지고, 또 지금 형편에서 그 물을 한번 마셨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이야기예요. 요즘에는 우리가 뭐, 어, 수도물 또 뭐 냉장고에 얼려가지고 시원한 물을 마음대로 마실 수 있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 아마 여러분들도 촌에서 큰 분들은 대부분 알 겁니다. 마을마다 보면요, 그 우물, 공동 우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지역에는 그 아주 찬 그런 찬물이 나오는 그런, 저 예를 들어 말하면 밀양의 얼음골처럼 여름에도 그죠, 뭐 거기서 시원한 거 나오지 않습니까? 그처럼 이렇게 어, 자기 나름대로의 그런 이 마을에 샘물이 있는데, 그러다가 아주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런 샘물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일반적으로 그 우물을 갖다 찬샘이에요. 찬샘. 아주 차다. 여름에 아주 시원하다. 그래가지고 찬샘이라는 그런 이름을 대부분 이런 이 마을들마다 그런 이 우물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너무 덥고 갑옷 입고 이러니까 이 다윗이 어, 이게 크게 이야기한 이야기 아닙니다. 우리 어제 아침에 어, 살펴본 것처럼 거기에 몇 절에 나오죠? 어, 그게 십오 절에 보니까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이 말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이 크게 소리를 쳐가지고, 아, 내 고향 다윗, 베들레헴 성문 곁에 그 아주 시원한 물 있는데 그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이렇게 소리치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가만히 보면 그저 자기 아이고 날씨는 더운데 누가 지금 저 우리 저 베들레헴에 있는 그 찬샘의 그 물을 갖다가 나를 좀 마시게 할까? 자기 혼자서 지금 거의 뭐 이 소리친 것도 아니고 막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이 분위기인데 그것을 알고 이 세 용사가 지금 이 그 베들레헴을 적군이 지금 점령하고 있는데 그곳을 뚫고 들어가 가지고 그 찬물을 지금 길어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은 생명을 걸고 생명을 걸고 다윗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기 위해서 다윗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하여서 애쓴 세 사람이라. 이 세 사람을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가운데 세워서 그의 이름을 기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다윗이 누굽니까? 다윗. 다윗은 단순한 한 왕이 아니고 다윗은 메시아의 그림자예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는, 자기의 생명을 돌보지 아니하고 그저 크게도 외친 것 아닌 이 다윗이 그저 넋두리로 자기 마음속으로 그저 입 밖으로 조금 그 이야기를 아주 귀담아 듣고 그 다윗을 위해서, 다윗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다윗을 위해서 생명을 바친 이런 이 세 사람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나와 있다고요. 오늘 우리들도 좀 예수님을 향해서 이런 좀 마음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고 주님의 소원을 들어주려고 애쓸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그 뒤에도 보면 어, 거기에 또 서른 명의 어, 그 용사들의 이름이 나오죠. 그 서른 명의 용사들이 나오는데 오늘 몇 명이라고 했습니까? 서른일곱 명이라고 했다고. 그러니까 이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면 서른 명을 딱 이렇게 어, 해가지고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이렇게 삼십 명을 조정해 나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나가서 또 죽으면 또 다른 사람을 거기에 보충하고 그래가지고 많았다가 적었다가 하여튼 삼십 명을 기준해서 어, 용사들의 이름이 쭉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 이 보면서 뭐 좀, 좀, 아이고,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이 나는 부분이 없습니까? 제일 뒤에 누구의 이름이 나오죠? 제일 뒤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이델 사람 이라와 이델 사람 어, 가렙과 삼십구 절에 누구요? 헷 사람 우리아라. 이상 총수가 삼십칠 명이었더라. 자, 삼십 명의 그 용사 가운데 누가 들어갑니까? 우리아가 들어가, 우리아가. 그런데 누가 안 들어갔습니까? 이게 들어가면 누가, 누가 일, 일 그룹에, 일 그룹에 셋째 그룹에 세 사람 중에 일 그룹에 누가 들어가야 되겠습니까? 요압이죠, 요압이. 요압 얼마나 대단한 그런 이 장군입니까? 그저 뭐 일 등 공신이에요, 공신. 그런데 그렇게 대단한 이 요압이 이름이 빠지고 일 군에도 안 들어가고 이 군에도 안 들어가고 이 삼십 명의 용사 중에도 이름이 안 들어가고 그를 통해서 죽었, 죽었던 우리아가 들어갔다고요. 아, 이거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일해야 되는가를 오늘 이 말하지 않은 이 요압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압은 참 대단한 그런 이 용장입니다.
그래가지고 전쟁에 나가면 항상 앞장서 가지고 싸워서 이기기도 하고, 또 특별히 압살롬의 반란, 나라가 완전히 기울어졌습니다. 나라가 완전히 넘어가 버렸습니다. 그런 가운데 있을 때 요압이 앞장서 가지고 싸워가지고 그래서 이 압살롬 죽이고 그래서 나라를 다시 되찾아서 다윗에게 돌려주는 이런 대단한 이런 용장이 바로 요압입니다. 그런데 이런 이 요압이 그저 어 이스라엘의 용사고 그 동생들이 지금 여기 다 들었다고. 동생들이 지금 아비새가 어 바로 그 동생 아닙니까? 동생은 지금 어 여기에 이 그룹에 들었는데 자기는 일 그룹에, 일 그룹에 반드시 들어야 되는데 들지도 않았습니다. 자, 왜 그러는가 하면은 이 요압은 다분히 모든 일을 할 때 다윗을 중심으로 하지 아니하고 자기를 중심으로, 자기. 자기의 유익, 자기의 이름, 자기의 위치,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일들을 지금까지 쭉 해왔어요. 그러다가 그가 어떤 일을 했습니까? 자기보다도 더 의롭고 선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아브넬, 아브넬. 아브넬은 저 이스라엘의 대단한 용장 아닙니까? 그 용장이 이제 어, 나라를, 이스라엘 나라를 다윗에게 넘겨주기 위해서 와서 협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넘겨주도록 다 약조가 되어졌다고요. 그런데 그것을 알고 뒤늦게 알았던 요압이 따라가가지고 그 아브넬을 죽여버립니다. 그뿐만 아니고 또 이 압살롬의 반란을 좀 진압하기 위하여서 아마사라고 하는 대단한 이 용장을 보내가지고 너 빨리 저 진압시켜라. 이 요압에게 준 게 아니에요. 이 아마사에게 주었는데 이 아마사가 여러 가지 좀 뭐 환경 때문에 좀 이 미지근하고 좀 진척이 안 들어옵니다. 그런 이런 입장에 있는데 이제 요압이 가가지고 그를 죽이고 또 다른 일들을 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그 앞에 있는 이런 용장들을 두면 자기가 지금 밀려. 그래 할 수 없어가지고 자기가 그 모든 정적들을 갖다가 다 제거하는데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전부 자기 위치, 자기의 이 명예를 위해서 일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 결정적인 일들을 언제 하는가 하면 아도니야가 어, 스스로 왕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압살롬도 죽고 이제 뭐 어, 자기 차례라 자기 차례. 그래가지고 어, 임금이 자기를 갖다가 이렇게 어, 왕으로 점지하지 않으니까 자기 스스로 이제 아도니야가 내가 왕이다 이래가지고 지금 어, 왕 등극식을 하는 거기에 요압이 주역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는 반역자 아니면 반역자, 완전히 역적이에요, 역적. 그러니까 끝까지 다윗을 돕는 것이 아니고 아도니야를 도와가지고 그가 아도니야를 임금으로 세우려고 하는 이런 일에 앞장섰다가 그가 비참한 그런 최후를 맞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 어, 우리가 좀 있으면 좀 배울 것입니다만은 열왕기 상 이 장에 보면 다윗이 이제 유언을 합니다. 유언을. 그 아들 솔로몬에게 내가 세상 모든 사람의 가는 길로 가게 되었노니 너는 너무 슬퍼하지 말고 힘써 대장부가 되라. 그리고 말씀을 좌우로 우로 주의치 않고 말씀대로만 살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네 나라를 영원토록 지켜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말하면 예수님 잘 믿어라. 신앙생활 잘해라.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어진다. 그러면서 제일 첫 번째 하는 이유, 그 유언이 그런 신앙생활 잘하라고 하고 난 다음에 주시는 유언이 뭔지 압니까? 너 저 요압 살려두지 말아라. 아주 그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저 유언입니다. 유언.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그랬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저 요압 그대로 편안히 죽도록 버려두지 말아라. 그리고 그가 이 압살롬 때문에 어, 그 어려웠던 그런 시기에 자기를 도와주었던 이런 사람들 그 은혜를 잊지 말아라. 그리고 그 나에게 내가 도망갈 그때 막 나에게 저주했던 시므이 같은 이런 사람도 제명에 죽도록 버려두지 말아라. 이 참 그 마지막에 그 예수님 잘 믿으란 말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 그대로 버려두지 말아라. 그리고 저 사람 축복해주고 잘해주어라. 그, 그거 하고 세상을 떠난다고요. 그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요압에 대해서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요압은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일한 사람이 아니고 자기, 자기 명예를 위해서 일했다고요. 그래가지고 자기에게는 모든 이 다윗에 있는 이 용장들 갖다가 정적들을 다 제거해버리는 이런 일들을 해서 이 다윗의 마음에 굉장한 부담을 가지고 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지금 아브넬을 죽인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아마새를 죽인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온 세상에 드러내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제일 어, 해서는 안 될 사람은 자기 이름 내려고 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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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으로 일하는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면 안 돼요. 그런 사람이 일꾼 되어 놓으면 교회를 망쳐. 그렇기 때문에 어떠든지 하나님의 영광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 이런 사람이라야만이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하지, 전부 자기 이름 내려고 애쓰고 그저 다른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어, 당을 짓는 이런 사람은요, 이는 암적인 존재, 암적인 존재. 오늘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회 생활하면서 절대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일들은 내 중심으로 일하면 안 돼요.
교회 중심으로, 그리스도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끝까지 교회가 잘 되는 이 일을 위해서는 내가 물러설 수 있는 이런 이 자세가 되어져야 합니다. 이게 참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귀한 종들이 될 수 있습니다. 요압 얼마나 잘 싸우고 용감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이 요압을 하나님께서는 다윗도 제치고 하나님도 제치고 그 죽음도 그런 비참하게 그렇게 죽는 이런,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 그 솔로몬에게 그렇게 유언했죠. 나중에 이제 아도니야의 이 어, 옹립에 동참했다가 어, 아도니아, 아도니아 그 아도니야가 왕으로 등극을 못 한다고요. 그러니까 아도니야가 이제 제단뿔을 잡고 지금 살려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또 요압도 또 제단뿔을 잡았어. 그런데 어, 솔로몬이 보내가지고 장군을 보내가지고 어, 나오라. 그러니까 아 내가 뭐 안 나간다. 죽어서 여기서 죽지 안 나간다. 그래가지고 네 말대로 어, 죽여주마. 그래가지고 요압을 죽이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교회 일꾼은 꼭 자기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그리고 당을 짓지 아니하는 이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교회가 되어지지, 그렇지 아니하고 요압 같은 이런 이 욕망에 사로잡히고 자기 중심으로 자기 나타내려고 하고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 다 죽여버리는 이런 이 일들을 하는 이런 사람은 그런 일꾼이 안 돼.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위대한 이 요압이 여기서 빠져버리고 그가 죽인 우리아가 대신해서 그 삼십 명의 용사 중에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오늘 압살 이 요압처럼 그렇게 버림받지 말고 꼭 끝까지 하나님 중심으로 일해서 쓰임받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십 명의 용사가 쭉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그 삼십 명의 용사 가운데서 저 우리 한번 가서 보면요, 삼십사 절에 마아가 사람 어, 손자 아히스배의 아들 엘리벨과 길로 사람 아히도벨의 아들 엘리압과 갈멜 사람 갈멜 사람 또 삼십구 절에 소바 사람 또 삼십 절에 암몬 사람 암몬 사람 그리고 또, 어, 또 삼십구 절에 헷 사람. 오늘 이게 본문, 본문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만 어, 그 삼백삼십 명의 그 용사에 속한 것이 아니고 이런 이방인들, 이런 사람까지 다 지금 속해 가지고 하나님의 이런 군대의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무슨 뭐 어떤 순수한 혈통 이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나와가지고 어떤 사람이든지 어떤 지역에 어떤 학식에 어떤 이 경제 어떤 이 지능 어떤 외모 이런 게 문제가 없이 전체가 다 어울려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이런 일꾼이 되는 나라가 바로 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정치를 하다 보면 뭐 지방색을 따라서 이념을 따라서 그렇게 모이기도 하고 그런 사람을 등용하기도 하지만은 하나님의 교회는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울려서 일하는 곳이라. 그렇기 때문에 뭐 니는 안 된다, 나는 된다, 이런 이 편을 가르는 이런 일들은요, 이는 하나님의 교회의 암적인 존재라. 절대로 교회에서 편을 가르고 아주 당을 짓고 무리를 짓는 이것은 이거는 절대 안 되는 일인 줄 알고, 꼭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는 모두가 다 한 가족이다. 그래서 서로 섬기는 이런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일꾼을 부르십니다. 일꾼을 부르실 때 나는 어느 그룹에 속할 것인가? 가장 우리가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서 우리가 일그룹에 올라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고 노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 군대에 이런 이 용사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의 이 용사 아닙니까? 오늘 이렇게 쓰임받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그룹에 속한 사람이지만은 생명을 걸고 다윗의 이 마음을 알고 다윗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생명을 걸고 베들레헴에 가서 물을 떠오는 이런 용사의 이런 충성, 이런 이 충성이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필요합니다. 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서 하나님 중심으로, 절대 내가 나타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서 정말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아, 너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그래, 너는 용사다. 이렇게 할지언정 이렇게 대단한 이런 업적을 가지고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하나님 나라에서 탈락되어 버리는 이런 요압과 같은, 오히려 다윗의 유언으로 그 그대로 죽지 말도록 하라 하고 아들에게 유언할 만큼 이런 한 맺힌 이런 하나님의 나라를 방해하는 이런 사람 되지 않도록 힘쓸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 가든지 교회는 하나가 돼, 같이 다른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하나가 되어지는, 콩처럼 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부어버리면 전부가 다 이렇게 뿔뿔이 다 흩어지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콩이 아니고 뭐가 된다고요? 콩이 아니고 뭐가 되십니까? 메주가 돼요. 메주. 다 푹 삶겨가지고 다 이렇게 어겨져 가지고 그저 뭐 자기 색깔 다 보이지 아니하고 전부 하나가 되어져서 매, 메주 같은 이런 이 공동체가 되어져야지, 전부 지 색깔 내고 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하는, 그래서 그저 흩어버리고 나면 전부 콩, 콩처럼, 콩처럼 그렇게 되어버리는 우리 삶이 아니고, 정말 메주가 되어져 가지고 푹 이렇게 삶겨져 가지고 자기 자신은 없어지고 하나님이라는 이 한 공동체가 드러나도록 힘쓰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나라에 어떤 사람이 일꾼이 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고 꼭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일할 때에 내가 앞장서고 내가 드러내고 내 소리를 내고 내 내 내 내 내 하는 이런 이 요압 같은 이런 이 삶을 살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바치고 버림받는 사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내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예수님만 드러내가지고 십자가만 자랑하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되어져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교회 안에서 모두가 다 메주, 메주콩처럼 하나가 되어져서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두 손 들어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